여러분, 오늘은 라면 먹자.
어, 끓는다.
Spicy 라면 뭐야? 매운.
Spicy? 어,
이거.
이거는 그냥 진라면.
라면 집에 있지. 뭐지?
이거는 너구리, 우동.
응?
음, 우동. 우동 라면.
어떤 라면? 그 주인이 라면네?
이거는 신라면이다.
근데 이거는 매운 라면 맞아?
이것도 뭐.
대박.
먹을 거야?
지금 라면 만들어요.
네, 맞아요.
재밌네.
네,
피클이에요?
맞아요.
어, 내가 다 먹어봐. 응? 베트남 이거는 없어요. 응.
자, 야채 1초.
어, 내가 먹 먹고.
지우고 있어요.
어, 이거 콩나물 맞아?
오늘 little bit만 해도 뭐 too many 안 돼. Just little bit.
어, 네. 근데 김치, 살 필요 있지?
아니, little bit만 해.
아니에요? 만두 먹고 싶어? 오빠 만두 먹고 싶어요?
아니,
안 먹어? 예, 재밌네.
됐어. 이제 water.
어, 이거?
이거 넣고,
어, 어디예요? 이거?
Number one. 먹으면 됐어. Finish.
어, 재밌네.
어때? 그래서 베트남 있어?
너무 없어요. 너무 재미있지. 좋아. <laughs> 진짜 좋아.
Waiting.
음, 물 태뜻 아니야?
Waiting. Waiting 하면 돼.
어,
이제 기다리면 돼.
몇 분이에요?
시간 있잖아, 이렇게.
아,
타이머.
아하, 이거 맞죠?
기다리면 돼. Don't touch. So hot이야.
아, 이거, 물만, 이거 요리 맞지?
응, 응, 응.
어,
이제 기다리면 돼. Just waiting.
아, 재미있네. 어, 진짜 재밌네.
응.
어, funny, in 베트남 없잖아.
어.
어.
베트남 없지?
어, 베트남 없어. 어, 내가 생각 앞으로 베트남 있잖아.
응.
근데 지금 베트남 없어. 너무 재미있네. 어.
여러분, 오늘은 라면 먹자.
어, 끓는다. 됐어, 마무리 끝났어, 피니시.
그네 어떻게 이거?
어, 어.
좋아. 맛있네. 야, 잘 먹겠습니다.
어때? 집에서 먹는 거랑 틀려?
응?
집에서 먹는 거랑 틀려?
틀려요.
더 맛있어?
집에 오뎅 없잖아.
아,
오뎅 없어. 근데 이거는 안 비쌌네.
4,000원.
4,000원 안 비싼. 오빠, 나 돈 있으면 토크타 식당 열어요. 맛있어 하고 라면 조금 맛있어. 근데 스타일 식당 좋아, 재미있지. 많이 사람 궁금 가고 싶어요. 근데 라면이 집에 괜찮아요. <laughs> 짠! 끝났어.
음,
너무 맛있어.
음,
이거 해봐. 저, 이거?
어.
끝! <laughs> 이거 내가 라면, 이건 라면 해봐. 재밌네. 좋아. 안녕. <laughs> 맞아요. 집에 가자.